오늘은 시편 23편 강해 10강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라는 말씀을 가지고 살펴봅니다. 이 시편 23편의 장엄한 시를 묵상할 때는 이 시가 양에게 한 해 동안 일어나는 중요한 사건들을 하나하나 열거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 도움이 됩니다. 그는 우리를 주인이 모든 것을 세심하게 공급해주는 본거지 목장에서 끌어내 푸른 풀밭 맑은 물가로 이끄시고 산골짜기 길을 통해 여름 목장인 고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이제 이곳 양들에게 최고인 듯한 고원의 목장, 맑은 물이 흐르는 샘들이 있는 곳, 신선하고 부드러운 꼴이 무성한 곳, 목자와의 친밀한 접촉이 있는 곳에서 우리는 갑자기 옥의 티 하나를 발견합니다. 목자의 용어로 말하자면 여름철은 파리철입니다. 이 말은 무더운 날씨와 함께 나타나는 곤충 떼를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가축을 직접 길러본 사람이나 야생생물의 생태를 연구해본 사람만이 곤충이 여름철에 동물들에게 끼치는 해악을 잘 압니다. 가축들을 괴롭히고 비참하게 만드는 해충의 이름을 든다면 쇠파리, 말파리, 발 뒤꿈치파리, 코파리, 사슴파리, 진딧물 등에 모기, 각다귀, 그리고 매년 이때쯤 생겨나는 그 밖에 날개 달린 작은 해충들이 있습니다. 해충들의 공격은 양을 위한 여름철의 황금기를 쉽사리 고난의 계절로 바꾸어 놓고 양을 거의 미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양은 특히 코파리에게 심한 고통을 받습니다. 이 작은 파리는 양의 코에 덮인 촉촉하고 끈끈한 점막에 알을 낳으려고 기회를 노리면서 양의 얼굴 주위에서 윙윙거리며 귀찮게 굽니다. 만일 코파리가 알 낳기에 성공한다면 그 알은 며칠 안에 부화되어 작고 가느다란 벌레와도 같은 유충이 될 것입니다. 이 유충은 콧구멍을 통해 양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살 속에 잠복한 채 극심한 자극을 주는데 이로 인해 양에게는 악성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견디기 힘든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양은 머리를 나무나 바위, 기둥 혹은 잡목들에 사정없이 부딪힙니다.
머리를 땅에 대고 문지르며 나무 숲에서 구르기도 합니다. 심하게 감염된 경우에는 고통을 더 이상 받지 않으려고 미친 듯이 날뛰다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코파리의 유충에 감염되고 오래 지나면 눈이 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코파리들이 날아다니면 어떤 양은 이 무서운 해충을 피하기 위해 겁과 두려움에 쌓여 발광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양들은 코파리를 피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노력하면서 괴상망측하게 발을 구르며 풀밭을 이리저리 뛰어다닐 것입니다. 어떤 양은 너무 뛰어다녀서 기진맥진해지고 어떤 양은 여러 시간 동안 머리를 들었다 내렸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스덤불이든 나무 숲이든 피할 만한 곳이 있으면 마구 들어가 숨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예 밖에 나와 풀을 뜯을 생각조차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혼란과 소동이 전체 양떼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파괴적입니다. 어미 양들과 어린 양들이 급속히 건강을 잃고 체중이 줄기 시작합니다. 어미 양들은 젖이 줄고 새끼들은 제대로 자라지 못합니다. 어떤 양은 고통으로 머리를 곤두박질해 상처를 입힐 것이고 어떤 양은 눈이 멀게 될 것이며 곧 죽게 되는 양도 생길 것입니다. 오직 목자가 양떼를 빈틈없이 보살필 때만 파리철의 어려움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파리가 날아다니는 기미만 보여도 목자는 즉시 양들의 머리에 방충제를 발라줍니다. 나는 언제나 아마유, 유황, 타르를 섞어 직접 만든 방충용 기름을 양의 코와 머리에 발라 코파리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 일이 양에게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는지 모릅니다. 일단 기름을 양의 머리에 발라주면 즉시 행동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괴로워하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소동도 사라졌습니다. 동요하고 불안해하는 기색이 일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대신 양들은 조용히 풀을 뜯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평온한 만족 가운데 누워서 쉬었습니다. 양의 이러한 모습은 내 삶에 일어나는 짜증나는 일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가장 거룩한 영적 체험에도 옥의 티 같은 사건이 얼마나 쉽게 일어나는지요. 극히 사소한 괴로움이 나의 평안을 파괴하는 경우가 매우 잦습니다. 한낱 사소한 혼란들이 나를 거의 미치게 하거나 궁지로 몰아넣을 정도로 절박한 문제가 됩니다. 때로는 하찮은 일이 머리를 쥐어짜는 것처럼 나를 괴롭힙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매우 꼴사납고 볼품없는 경거망동을 행하고 맙니다.
양에게 계속해서 기름을 발라 주어야 하듯이 나 역시 파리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일어나는 갈등을 없애줄 하나님의 은혜로운 성령의 기름 부음을 계속 받아야만 합니다. 여름 내내 단 한 번 기름을 바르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못했습니다. 그 작업은 계속 반복되어야 했습니다. 새로 바른 기름일수록 방충 효과는 컸습니다. 그리스도인 중에는 단 한 번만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 수많은 궁지에서 비롯되는 좌절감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그리스도를 우리의 상한 마음에 모셔들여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의 공격을 막아주시도록 해야 함을 입증해 줍니다. 이것은 나와 주님 사이의 실제적이며 친밀한 문제입니다. 누가복음에서 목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천부께서 성령을 주시기를 구하라고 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성령으로 매일 우리 마음에 기름 부음을 받고자 하는 것은 논리적이고도 합법적인 열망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실 수 있습니다. 성령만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태도를 주실 수 있습니다. 그분만이 우리가 고요하고 평온한 가운데 공격과 괴롭힘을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사람, 환경, 사건들이 괴롭히려 할 때에도 이 외적 세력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제동이 걸리면 우리는 만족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에서도 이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로 2절에서 <clears throat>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매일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우리의 삶에서 기쁨, 만족, 사랑, 인내, 온유, 그리고 평안과 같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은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행실을 그르치는 혈기, 욕구불만, 흥분과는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내가 할 일은 그 문제를 나의 주인이자 나의 소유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놓고, 오 주님, 이 하찮고 귀찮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소서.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제가 주님이 하시는 대로 행하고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얼마나 신속하게 들어주시는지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양에게 여름철은 또한 옴병철입니다. 옴병은 전 세계의 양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견딜 수 없이 괴롭고 전염성이 매우 강한 질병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극히 작은 해충이 번성해서 발생하는 질병인데 이 옴병은 양들 사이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온 양떼로 번져나갑니다. 양들은 애정과 우정의 표시로 머리를 비벼대는 것을 좋아합니다. 옴병은 주로 머리 부분에서 발병하기 때문에 두 양이 머리를 맞대고 비벼댈 때 옴균이 쉽게 옮깁니다. 구약 성경에서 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흠없는 것이어야 한다는 규례를 대했을 때 나의 뇌리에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은 그 양이 옴에 감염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실적이며 직접적인 의미에서 옴은 부정과 죄악의 표시입니다. 오래전이죠. 내가 젊었을 때 이전이니까 일본에서 옴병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전체에 감염된 아주 치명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옴에 감염되면은 살충제를 뿌리고 여러 가지 방법을 쓰더라도 그게 쉽게 없어지지 않는 이유가 잘 때 그 옴균이 이불이나 옷에 묻어 있다가 다시 옮깁니다. 그래서 옴병을 잡을 때에는 내 몸에 옮긴 옴만 없애는 게 아니라 이부자리 전부 버려야 됩니다. 옷도 전부 태워서 없애야 됩니다. 이렇게 독한 것이 옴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는 것인데 이게 양에게도 이렇게 옮겨서 양을 괴롭힙니다. 파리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 옴의 질병의 유일하게 효과적인 치료제는 아마유, 유황, 기타 화학물질을 섞어 만든 것입니다. 양을 기르는 많은 지역에서는 양의 전신을 담글 수 있는 소독통을 설치해서 모든 양떼를 그 속에 들어가게 합니다. 양은 전신을 약물로 흠뻑 적실 때까지 통 속에 잠기게 됩니다. 가장 힘든 일은 양의 머리를 적시는 것입니다. 양의 머리에 붙어있을 옴균을 완전히 죽이기 위해서는 몇 번이고 약물에 적셔야 합니다. 목자들은 아주 신경 써서 양의 머리를 다룹니다. 딱 한 번 내 양들이 옴병에 감염된 적이 있었습니다. 나는 양의 수를 늘리기 위해 다른 목장에서 암양 몇 마리를 사들였습니다. 그런데 새로 사들인 양들이 옴에 감염되어 있었고 그 질병은 건강한 양떼 전체로 급속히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큰 약물통을 사다가 양 우리 안에 설치해야 했습니다. 시간과 수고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엄청난 비용을 들여 전체 양떼를 한 마리 한 마리 약물통에 담가 소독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실로 엄청난 작업이었고 특히 양의 머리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주의를 필요로 했습니다. 이것이 온병에 대한 유일한 치료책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라는 구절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질병에 대해 전해 내려오는 치료제가 유황과 그 밖의 여러 가지 향료를 섞은 감람유, 즉 올리브 기름이었다는 점을 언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자가치료제는 양떼에게 달려들어 괴로움을 주는 파리의 경우에도 똑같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죄 그리고 우리를 영적으로 더럽히고 병들게 하는 것들에 감염되는 경로는 대부분 마음을 통해서입니다. 마음과 마음이 만나서 새로운 해로운 생각과 개념, 태도가 전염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과 머리를 마주 비빌 때 종종 우리는 비기독교적인 생각에 감염되고 맙니다. 우리의 사고, 이상, 감정, 선택, 충동, 욕구, 열망은 우리 마음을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노출시킴으로써 형성되고 다듬어집니다. 오늘날과 같은 매스컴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주는 위험이 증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판력이 약하고 감수성이 예민한 젊은이들은 부모와 선생님은 말할 것도 없고 텔레비전이나 라디오, 신문, 잡지, 또래들이 전해주는 미묘한 압력과 충격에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큰 영향을 주는 매스미디어들은 대체로 비기독교인의 성품을 가진 사람들, 때로는 실제로 반기독교적인 사람들의 지배 아래 놓여 있습니다. 그런 데에 접촉하고도 감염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갈수록 혐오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회는 폭력과 증오와 편견과 탐욕과 냉소 그리고 고상하거나 훌륭하거나 순결하거나 아름다운 것들에 대한 경멸로 기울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과 상반됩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물들지 않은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 깨끗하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시도록 할 수 없는 듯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기의 행실을 온전히 다스려 주시도록 그리스도를 삶 가운데 모셔드리는 것처럼 성령께서 의식과 무의식 가운데 들어오셔서 마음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도록 모셔드리면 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에 들어오심을 알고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믿는 단순한 믿음과 신뢰로 우리는 은혜로우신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심, 즉 기름 부으심을 믿고 알고 받아들이고 감사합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는 단순히 그분이 지시하시는 대로 살고 행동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문제는 일부 사람들이 이에 대한 간절함이 없다는 점입니다. 고집스러운 양처럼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손을 대실 때 몸부림치고 발로 차며 반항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할 때 결사적으로 반항하며 거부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끊이지 않는 동정과 관심이 없다면 우리 대부분은 깊은 절망 상태에 빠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때로 나는 우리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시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대부분 어디에 가 있겠는가요? 확실히 내 마음속에 들어온 은혜로운 생각들은 모두 다 성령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고지의 여름이 서서히 가을로 접어듭니다. 자연과 양들에게 미묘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밤기온이 서늘해지고 첫서리가 내리며 곤충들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기생충도 줄어들며 산지의 목초들은 붉은색, 노란색, 갈색으로 변하고 안개가 덮이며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지면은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양떼에게도 역시 미묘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을은 암양이 발정하는 시기요 짝짓는 시기이며 순양들 사이에서 암양을 차지하기 위해 큰 싸움이 벌어지는 시기입니다. 순양의 목은 부풀어 오르고 튼튼하게 됩니다. 그들은 암양 호감을 사기 위해 거만하게 뽐내며 목초지를 휩쓸고 다니면서 치열한 싸움을 벌립니다. 밤낮으로 여러 시간씩 머리와 몸통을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목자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는 양들이 치열한 싸움 끝에 서로를 죽이거나 중상을 입히거나 불구로 만들어 놓을 수 있다는 점을 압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지책을 강구합니다. 매년 이맘때 목자는 숫양들을 붙잡아다가 머리에 윤활유를 발라줍니다. 나 역시 숫양의 머리와 코에 상당량의 윤활유를 발라주곤 했습니다. 그렇게 해두면 큰 싸움 중에 서로 머리를 냅다 부딪힐 때 미끈미끈한 윤활유로 인해서 우스꽝스럽게 빗나가기 때문에 몇 번 더 부딪혀 보다가 아주 얼간이 같은 <laughs> 얼굴을 하고 싸움을 단념한 채 멍청이 그 자리에 서 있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기와 긴장은 대부분 해소되고 피해도 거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도 서로를 치고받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웬일인지 사람들은 서로 정면으로 대하지 않을 경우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우두머리 양이 되려고 고집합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에서 치명상을 입습니다. 사실 나는 목회자로서 사람들의 삶에서 발견되는 많은 슬픔과 상처와 고통과 악감과 앙심은 대개 신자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적대의식이나 시기, 질투, 싸움에서 연유된 것임을 알았습니다. 다수의 회의적인 사람들은 과거에 누군가에게 심히 얻어맞은 쓰라린 경험 때문에 결코 교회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목자께서는 우리의 삶에 은혜로우신 성령의 윤활유를 발라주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주님은 그때까지도 권리와 명예를 위해 시기와 다툼과 적대의식에 사로잡혀 있던 12 제자들에게 위로자 보혜사 곧 진리의 영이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성령이 오시면 제자들이 평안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는 전혀 그렇지 못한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만과 자기 주장으로 목을 곧게 하고 서로를 치고받습니다. 그들은 다른 그리스도인에 대해 아량이 없고 독단적이며 무자비합니다. 하지만 은혜로우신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실 때 성령께서 그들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전 인격을 주장하실 때 평안과 기쁨과 오래 참음과 관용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전에 그처럼 사로잡혀 있던 시기질투, 적대의식, 그리고 증오가 얼마나 하찮고 어리석은 것인지를 일순간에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선한 목자의 돌보심 안에서 큰 만족의 장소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족의 잔이 삶 가운데서 실현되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선한 목자의 돌보심 안에 있는 양들로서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백성으로 알려져야 합니다. 고요하고 평온한 만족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부르는 사람들의 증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분은 나의 일과 나의 관리에 대한 모든 지식과 지혜와 이해를 가지셨으며 순경이든 역경이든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에 대처해 나갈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분명히 나는 그분의 돌보심에 만족해야 합니다. 나의 잔은 온갖 유익이 흘러넘치는 행복과 만족의 잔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삶을 이와 같이 바라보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고난이나 실망이 닥칠 때 목자께서 우리를 잊으셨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마치 목자께서 우리를 돌보지 못하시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그분은 태만하거나 부주의한 법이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복지에 대해 결코 무관심하시지 않습니다. 목자께서는 항상 우리의 최고의 유익을 염두에 두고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신약성경은 인생의 잔이 선함으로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우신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차고 넘친다는 개념을 분명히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며 평안을 누려야 합니다. 이것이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심지어 고난이 닥친다 해도 만족할 수 있는 삶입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참조하세요. 대부분의 사람은 일이 잘 될 때 기뻐합니다. 그러나 일이 잘못될 때에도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양들이 목자의 보살핌 가운데 지내는 한 해 가운데 여름에서 가을로 접어드는 시기로 눈을 돌려봅시다. 이때에는 진눈깨비와 우박과 첫눈을 동반한 찬바람이 고지에서 휘몰아치기 시작합니다. 곧 양떼는 고원의 방목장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양떼는 다시 고요하고 긴 겨울을 나기 위해 본부 목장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 가을날은 봄철같이 화창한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양들은 이제 파리와 곤충, 옴 같은 귀찮은 것들에게서 놓이게 됩니다. 그 어떤 계절도 이처럼 양에게 적합하고 양을 살찌게 하며 튼튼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다윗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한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뜻하지 않은 눈보라나 진눈깨비를 동반한 폭풍이 갑자기 산지를 덮칠 수 있습니다. 양떼와 목자가 다 함께 심한 고생을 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넘치는 잔의 전혀 색다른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고난의 잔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겟세마네 동산과 갈보리 언덕에서의 고뇌를 자신의 잔으로 언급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일 주님이 고난의 잔을 다 마시지 않으셨더라면, 즉 그분이 목숨을 버리고 피를 흘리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다 망했을 것입니다. 양을 돌볼 때 나는 브랜디와 물을 섞어 담은 병 하나를 주머니에 넣고 다녔습니다. 어미 양이나 어린 양이 뜻하지 않은 눈비에 젖거나 추운 날씨에 몸이 식어 덜덜 떨 때면 언제나 그것을 양의 목구멍에 몇 숟갈씩 몇 숟갈씩 떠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추워서 꼼짝 못하던 양들이 불과 몇 분 만에 원기왕성해져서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브랜디 기운이 전신에 훈훈히 스며들어 얼었던 몸이 녹자 어린 양들은 신이 나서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양의 이런 모습은 특히 귀여웠습니다. 한국에서는 브랜디 대신에 소주를 생각하세요. 중요한 것은 추위에 몸이 언 양을 적시에 찾아내는 일이었습니다. 너무 늦으면 안 되었습니다. 나는 폭풍 가운데 양들과 함께 있으면서 조난당한 양이 한 마리라도 있는지 철저히 경계해야 했습니다. 목양과 관련해 가장 생생한 기억 중 하나는 양떼와 함께 겪었던 무서운 폭풍우와 눈보라입니다. 지금도 바다 쪽에서 몰아쳐오는 그때의 잿빛 폭풍 구름이 눈에 선합니다. 언덕 위로 휘몰아쳐오는 진눈깨비와 우박과 눈이 생생하게 보입니다. 키가 큰 수목 밑으로 피난처를 찾아 달려가는 양들도 보입니다. 온몸이 젖은 채 추워서 벌벌 떨며 기운 없이 서 있는 양들도 보입니다. 특히 어린 양들은 추위를 막아줄 털이 충분히 나있지 않아서 더 심하게 고생했습니다. 어떤 양들은 견디지 못해 그 자리에 주저앉았으나 오히려 몸을 더 얼어붙게 할 뿐이었습니다. 물에 탄 브랜디가 그들을 구해준 것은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팔레스타인 목자들 역시 추위로 몸이 언 양들에게 포도주를 나누어 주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넘치는 고난의 잔을 다 마시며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 쏟으신 생명의 피, 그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보십시오. 그분은 모든 폭풍 가운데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나의 목자는 자기 백성에게 다가와 위협하는 모든 재난을 경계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전에 온갖 고난의 폭풍을 겪으셨습니다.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어떤 폭풍을 만난다 하더라도 주님의 생명과 힘과 활기가 내게 부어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의 삶의 잔이 주님의 생명으로 넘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시험과 고난에도 아주 의젓하게 잘 일어서는 모습을 지켜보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축복과 유익이 넘칠 것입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자막 없이 내보냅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에게 전화나 메일로 문의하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머지 시간도 우리 주님의 은총 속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